근데 그 뭐냐, 우리가 뭐 하나 물어보려고 전화하긴 했거든.
응,
강원도 강릉이랑 속초랑
응,
대천이랑 군산이랑 이렇게 서쪽과 동쪽이 나눠지잖아.
응, 응.
넌 그 중에 어디 가고 싶어?
여행?
어, 만약에 여행을 간다면.
여행을 간다면 조건이 뭔데?
조건 없어. 그냥 무계획이야.
지금?
나는 너에게 선택권을 줄게.
나요?
어, 너에게 선택권을 줄게. 딱 하나만.
나 혹시 여행 가니?
<laughs>
그냥 하나 시원하게 말해주시죠.
그냥 하나 내뱉어주면 안 돼?
속초 가셈?
속초로 가자.
알았어. 우리 오늘 어디 가?
아까 전화 받은 대로 속초로 갑니다.
속초. 내가 똥산과 함께. 우리 내 차 저기 있어.
오늘은 코나 타고 출발.
안녕, 손 흔들어줘. <laughs> 안 보여.
짜잔, 234km. 지금 11시 49분인데 3시 9분에 도착 예정. 홍천휴게소. 아, 왠지 이거 땡기는데.
이거?
닭다리살 치킨밥,
난 핫도그. 어, 나는 깨비야.
핫도그, 도깨비. 오케이. 맛있겠는데. 양념 듬뿍 먹어보자. 맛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다시 우리는 출발합니다. Let's go. 아니, 또 밖에 저기 눈 쌓여있어? 설악산 꼭대기.
약 300m 앞
과연 여기는 봄이 맞는지요? 우리는.
추운데?
그러니까. 오, 뭐야, 온도 왜 이렇게 떨어졌어?
해도 생각을 잘해.
그러니까 우리는 북양양으로 나갑니다.
진짜.
캠핑카 타고 오면 이쪽에 버스 전용 주차장에 주차하면 됩니다. 버스 주차 요금은 일반 차량의 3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주차는? 아, 진짜 여기는 아직 봄 오려면 한 달은 더 있어야겠다.
아, 왠지야.
추워, 추워.
28주 남았지. 어. 뭐 타?
속초 관광 수산시장. 역시 만석.
필수 코스죠. 만석 닭강정. 옛날에 이슈 있었었는데 요즘에는 깨끗하게 관리가 되는 것 같네. 어떻게 이렇게 매주 사람이 많냐? 자주 오는 데인데 5,000원.
어, 먹고 가는 거 되나? 화장실 뭐 먹는 거 돼요?
짜잔, 먹고 갑니다. 이야, 맛있겠다. 감자전. 진짜 올 때마다 먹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쫀득쫀득해. 맛있어. 막걸리 생각난다. 한 판 순식간에 해치웠다.
응.
5분? 5분 컷?
5분.
<laughs> 우리 앉자마자 사람 많아졌어.
진짜, 이거 뭐 있나 봐.
절묘한 타이밍이네. 다음 먹거리는 어디?
꿀빵 그렇게 유명한데 한 번을 안 사 먹었네.
그러니까. 아니, 너무 많아서 못 먹겠어.
근데 사람 너무 많아.
와, 오늘도 줄 서 있다.
그러게.
도대체 여기 뭐지? 저기까지 줄 서 있네. 온통 오징어 순대. 속초시장에서 파는 오징어 순대는 별로. 요즘 여기도 많이 가네, 사람. 중앙닭강정. 물회 포장? 태평양 물회. 오징어 순대도 직접 만들어서 파는 데 있으면 좋은데 전부 다 공장에서 납품받아서 굽는 정도? 이건 뭐야?
되겠다?
대게살?
어.
맛은 있네. 짭다.
아, 양이 적어?
짜봐.
짜다고?
우와. 회 먹고 싶네. 오징어. 팝콘 왜 이렇게 작아?
양이 이거 한 번 털어먹으면 엄청 재밌구만.
그러니까 배가 많이 나와서 걷기 힘드신가 보아.
어, 약간 배가 눌려.
물려? 백선생이 나와있네.
이렇게.
아, 이거 아이스크림이구나. 수산시장 고? 와, 청어밭이다, 청어밭. 오징어 엄청 조그마하네. 비단 멍게 처음 봤어. 농협.
캠핑카 타고 왔을 때 매일매일 장 보던데. 하나로 봐. 속초까지 와서 야구르트 먹네요.
아, 선생님 혹시 야구르트 하나만 먹을 수 있나요? 한 개 먹을 수 있어요. 이거 한 개. 아, 없어요?
낱개 없어?
순살로 보통맛.
아, 순살로 보통. 네.
네.
결국 만석 닭강정 하나 집어들고 우리는 회 먹으러 갑니다. 사람 진짜 엄청 많다. 고고. 여기는 설악강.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 아, 바다 냄새 오랜만에 맡아봐. 해변은 아니지만 한번 구경. 여기까지 왔는데 바다 안 보고 갈 순 없으니까. 우와우. 차가 와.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올라가 올라가. 설악항 회센터 구경. 과연 괜찮을까? 이게 뭐냐? 비단공개가 엄청 많네. 그래도 여기 초장집도 다 있네.
어, 있네.
방풍막 쳐져 있어서 춥진 않겠다.
그러게.
뭐 먹고 싶어요, 뭐요?
회 먹고 싶죠. 아, 내 청어를 좀 먹어봐야겠다, 오늘. 저거를 먹어봐야겠다. 여기 개불 있네.
개불.
청어, 청어.
어떻게 해요, 가격이?
가격 키로에 얼마?
이거는 두 마리 10,000원.
두 마리에 10,000원.
두 마리에 1,000원, 두 마리에 10,000원?
개불은?
개불은요?
개불은 개불은 2만 원씩 하면 5마리 주고 큰 걸로.
어? 큰 거로 5마리에 얼마?
응, 2만 원.
2만원? 비싼데, 개불은? 다른 집보다.
비싸. 그러면 3마리 줄게. 3마리 10,000원. 3마리 10,000원 하고 또 뭐 먹게?
일단 그거 두 개.
응.
그다음 개불.
그런 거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걔는 어떻게 해요?
3만 원 줘.
3만 원?
오케이. 잼에난 거 하나 넣어줘요. 저.
두 마리 팔다가 한 마리 더 줄까? 두 마리 더 주려고 그래요.
<laughs>
여기 개불 있는 집이 많이 없더라고요.
아, 오케이.
저기
감사합니다.
여기가 초장집.
덥다. 땡땡.
난 행복해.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100kg 되는 그날까지.
짱.
짠. 아, 개불.
아. 응?
멍게죽.
으.
멍게죽.
응, 바다 향이 나겠네.
기가 막히지. 아, 좋네. 맛있겠다. 도다리랑 청어. 매운탕 고기가 푸짐해 보이네. 부추 팍팍 넣어주세요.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네. 아, 뜨거워. 62,000원. 너무 잘 먹었다. 설악항 장성호에서 너무 잘 먹고, 우리는 친절하고 뭔가 첫 손님이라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양도 많이 주시고 좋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빙수 하나 먹고 돌아가겠습니다. 설빙에서 반반?
인절미 햇딸기
딸기 반반 그래? 반반. 요즘에는 콤보로 나오네요. 설빙 반반. 그리고 아메리카노. 아! 아! 먹다 보니까 느낀 건데 그냥 하나 단일 메뉴 시킨 것보다 양이 두 배로 많은 것 같은데.
아니야, 두 배까지는 아니고.
양이 많은데? 이거 벌써 다 먹었어요, 이미. 집까지 얼마나? 226km, 2시간 39분. 자, 우리는 집으로 이제 출발합니다.